네, 안녕하세요. 버지니아에서 개미처럼 일하고있는 미국개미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저번 영상과 그 연거, 연결이 되어져 있는 영상인데, 예, 여러분이 지금 가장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 그 육백 불. 저번 영상에서 댓글로 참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예, 그 육백 불 도대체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어, 그 육백 불을 내가 어떻게 뭐 apply를 해야 되냐, 어떻게 하면은 그 육백 불을 받을 수 있는지 그 관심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그 뚜렷한 그런 가이드라인이 없어서, 없어서 이게 참 답답을 했었는데, 어, 어제 그 제 와이프한테 메시지가 나왔어요. 예, 버지니아 주에서 이제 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니까는 그 거기에서 이제 링크가 하나 있었는데 그 링크를 눌러가지고 가서 보니까는 이제 이런 내용들, 이제 이런 내용들이 이제 쭉 있어요. 이런 내용들, 그다음에 요, 이제 이런 그 이거는 그 샘플이에요. 샘플. 샘플이고 이거는 제가 다시, 어, 어, 화면으로 제가 다시 깨끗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 중요한 이런 내용들이 이제 다시 그 reprocess 해가지고 받, 받을 것이다. 여기 중요한 게 이제 요거, 요거 있죠. 요 메일을 지금 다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번 제 와이프한테 이 메일을 이걸 하나 받았는데 여기에 보면은 그 weekly benefit이랑 그 무슨 duration 돼 있고 그 다음에 maximum maximum benefit amount 그게 total로 다 되어져 있고 이, 이걸 받은 다음에 다시 이걸 받을 것이다. 아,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이거는 거기 링크 타, 링크를 눌러가지고 눌러서 가서 보니까는 이제 거기에 대한 샘플에 관련된 내용인데, 요거에 대해서 어 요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 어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다시 짚어가면서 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예, 제가 링크를 누르고 들어오니까는 지금 화면에서 같은 그 내용들을 이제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 화면에서 볼 수 있는 이 내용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이 케어스법에 관련되어져 있는 내용이고, 어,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이 케어스법에는 실업급여를 일시적으로 긴급 증액을 허용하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조항은 에프피유씨, 즉 어, 에프피유씨는 그 Federal Pandemic Unemployment Compensation 프로그램입니다. 이 자, 그러니까 이 자격을 갖춘 실업급여 청구자는 주간 급여, 급여 금액 이외에 주당 육백 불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이것을 딱 명시적으로 어, 나와져 있어요. 이게 다 이게 이제 설명을 쭉 되어져 있고, 이제 여기에서 지금 다른 것들은 다 필요 없고, 이제 그 일곱 개의 그 세부적인 내용들로 이제 설명이 또 되어져 있는데, 그 일곱 개의 세부적인 내용들을 쭉 이제 살펴보면은 내용들은 쭉 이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는 이 레터에 관련되어져 있는 내용인데요. 그 레터는 제가 저번에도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그 두 가지 레터가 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거기에서는 이제 일반적으로 받을 시, 받는 그런 레터인데, 거기서는 이제 주 정부에서 받는 그 급여만 명시되어져 있는데, 다시 또 레터를 받, 받는다고 얘네들은 또 얘기를 해요. 어떤 그 레터냐면은 어, 여기 하이라이트 보시면은 이게 지금 뭔가 하이라이트 보시면 이게 좀 틀려요. 보면은 그 date reprocess라고 다 되어져 있고, 이 메, 두 번째 온 메일에는 여기서 하이라이트에서 보여진 것과 같이 그 데이트랑 그 다음에 이 important message라고 되어 있어서 이제 important message라고 되어져 있는 그 내용들, 이게 이제 그 언제부터 시작이 되고 언제 끝이 나는지, 요게 이제 그 CARE Act 이천이십에 따라서 이제 육백 불씩 매주 준다. 이 내용들이 이제 명시가 되어져 있는 레터를 어, 받는다고 이 링크에서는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어떻게 지금 도움이 되셨습니까? 네, 제가 사실은 전문가도 아니고 뭐 회계사나 뭐 변호사도 아닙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설명을 좀 약간 미흡하게 하시-, 했을 수도 있는데, 그냥 저는 그냥 여러분과 똑같은 그런 일반 사람의 하나로서 그냥 서로 궁금한 거를 공유하고자 네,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네, 제가 지금 미흡하더라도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여러분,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네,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